영상을 들어오신 분이라면 링곤베리 퓨레가 무엇인지, 나에게 어떤 도움을 주는지 궁금해서 들어오셨을 텐데요. 그 궁금하신 점과 더불어 어떤 제품들과 종류, 특징까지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생명의 열매라고도 불리는 링곤베리는 청정지역인 핀란드와 다른 북유럽 국가, 시베리아와 알래스카 등 야생에서만 자라는 귀한 열매입니다. 여왕들이 먹었다고 알려져서 퀸즈베리라고 불리기도 하고 노르딕 식단에서는 유아식으로도 사용되는데요. 이 링곤베리는 100g당 54칼로리 밖에 되지 않는 낮은 칼로리의 열매이며 맛은 크랜베리 맛과 유사합니다. 섭취율을 높이기 위해 퓨레나 분말처럼 농축된 형태로 섭취하는 것이 좋고 최근에는 글루타치온과 함께 섭취하면 그 효과가 더 좋아 두 개가 합쳐진 제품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퓨레는 착즙한 주스와 달리 링곤베리를 통째로 블렌딩하여 걸쭉하게 만들어 알갱이가 들어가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이렇게 먹는 이유는 즙알갱이 형태의 영양을 같이 섭취하기에 주스보다 영양이 더 풍부해지기 때문입니다. 링곤베리는 세계 10대 슈퍼푸드에 선정이 되었을 만큼 영양이 풍부합니다. 천연 항산화제의 기능으로 글루타치온과 함께 섭취 시 더욱 도움이 되며 안토시아닌을 함유하여 내장 지방이 쌓이는 것을 막아 다이어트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콜레스테롤 감소와 혈당 감소에도 도움을 줄 수 있어서 평소 기름진 음식을 많이 섭취하시는 분들이라면 링곤베리 퓨레가 도움이 될 수 있겠죠. 피부 미용에 도움이 되는 이유는 알파 토코페롤이라는 성분인데요. 피부 미용에 좋다는 수많은 과일들도 있지만 하나를 먹더라도 얼마나 효율적으로 성분을 얻을 수 있느냐입니다. 링곤베리는 이 알파 토코페롤이 사과의 7.5배, 오렌지 3.7배, 석류의 2.5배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피부를 부드럽게 하고 주름 완화에 도움을 주어 그야말로 퀸즈베리라고 불릴 만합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다고 하더라도 과하게 섭취하면 부작용이 있기 마련인데요. 탄닌 성분이 들어있어서 많이 섭취하면 복통, 설사를 유발할 수 있기에 하루 소주 한 잔 정도를 물이나 다른 주스와 섞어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하나, 링곤베리 퓨레 주스. 핀란드 직수입 원제품으로 100% 자연에서 수확한 링곤베리를 껍질째 갈아 만든 퓨레 주스로 섭취하는 방법입니다. 그렇기에 가능한 베리의 천국 핀란드에서 직접 생산한 퓨레 브랜드 제품을 구매한다면 이 링곤베리 퓨레를 번거로움 없이 드셔볼 수 있는데요. 바로 본네 브랜드의 제품입니다. 본네는 핀란드 퓨레 주스 전문 브랜드로 제품 원료 조달 및 연구 생산, 품질 관리, 유통까지 일원화하여 관리함으로써 본연 그 자체의 맛을 선사합니다. 하지만 그렇기에 링곤베리 자체의 신맛이 조금 강해 호불호가 있습니다. 정말 건강한 맛이기에 평소 단맛을 선호하시거나 맛에 민감하신 분들이라면 이 퓨레 주스를 입에 대기 어려워하시는 분들도 있으니 우선 소량으로 물에 희석하여 건강하게 드셔보고 입에 맞으신다면 점차 섭취량을 늘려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둘, 링곤베리 분말. 좀 전에 링곤베리를 섭취할 때 가능한 농축시켜 먹는 게 좋다고 말씀드렸었는데요. 그래서 두 번째 방법은 분말로 섭취하는 방법입니다. 가능한 HACCP 인증을 받은 제품을 찾는 것이 안전하고요. 마찬가지로 물이나 주스에 1일 2스푼 정도 섞어 먹는 방법입니다. 물론 샐러드나 요거트에 뿌려 드셔도 좋습니다.
평소 음식을 어떻게 즐겨 섭취하시는지에 따라 퓨레 형태 혹은 분말 형태로 드시면 됩니다. 특히 분말 형태라면 링곤베리 퓨레 외에도 글루타치온이나 유산균처럼 추가적인 성분을 추가하여 먹기 좋게 구성한 제품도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참고로 초담식품의 링곤베리 글루타치온 분말 제품은 HACCP 인증을 받고 퓨레 주스 먹기가 힘드셨던 분들이나 신맛이 걱정인 분들이라면 해당 제품으로 요거트에 섞어 드셔보세요. 보다 쉽게 링곤베리를 섭취하실 수 있습니다. 게다가 글루타치온 성분도 함유되어 피부 미용 다이어트를 생각하신다면 이런 분말 가루 제품도 권장해드립니다. 셋. 링곤베리 퓨레 정. 나는 신 것도 못 먹고 분말가루로 섭취하려다가 가루날림이나 정리가 번거로우신 분들이라면 간편하게 정으로 섭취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정 형태의 장점으로는 맛에 상관없이 간단하게 하루 1, 2정 정도 섭취하는 걸로 대신할 수 있다는 건데요. 게다가 링곤퓨레 성분의 흡수율을 높이고 도움을 줄 수 있는 추가 성분을 함유하여 간단하게 부스트 효과를 누릴 수 있는 것이 장점입니다. 예를 들어 피커스 링곤베리 퓨레 글루타치온 로즈잎 엘라스틴 제품의 경우 이름 그대로 링곤베리 퓨레의 글루타치온, 로즈잎, 엘라스틴 성분을 한 알에 담은 프리미엄 정입니다. HACCP 인증은 물론 일명 로얄베리 비타민 폭탄으로 불리는 로즈잎과 링곤베리, 그리고 항산화에 도움을 주는 글루타치온을 함께 함유하여 이너 뷰티에 관심이 많으시거나 식습관이 불규칙적이며 기름진 음식을 자주 드시는 분, 바쁜 일상에 과일과 채소 섭취가 부족하신 분이라면 이런 정으로 만든 제품들도 좋습니다. 지금까지 링곤베리와 효능, 그리고 섭취 방법에 따른 제품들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만약 위에 설명해드린 제품들에 대해 구매를 원하신다면 해당 영상 댓글창을 확인해주세요. 각 제품별로 링크를 따로 걸어두었으니 쉽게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제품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